안녕하십니까. 저희 자연애란 농장주, 농장주 민병수입니다. 저희는 뽕나무 숲속에 이십사 시간 닭을 방사하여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밀밭입니다. 닭들은 자유롭게 개사와 운동장을 넘나들면서 아주 행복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녹음이 붙어진 여름이어서 뽕나무 숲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개는 방사한 닭을 야생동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키우고 있는 저희 집 야생동물 파수꾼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농장 밖에 방사하고 있는 자유로운 닭 풍경은 보셨고, 그럼 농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농장문은 이십사 시간 개방되어 있습니다. 농장 안에는 자연적인 대나무로 만든 햇대, 그리고 산란장, 물론 산란장도 전부 자연 친화적으로 대나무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파이프로 되어 있는 것은 물을 흐르게 하여 언제든지 맑고 깨끗한 물을 닭에게 급수하기 위해서 약간 경사지게 만들어 놓은 자연 배수 방식의 닭 급수대입니다. 지금 닭은 한가로이 모이, 모이를 먹고 있습니다. 여기는 닭장에서 나와서 개사 관리 컨테이너 박스로 가는 길은 이렇게 울창한 옥수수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길은 닭 모이를 싣고 가는 구루마가 다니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보면 이렇게 울창한 옥수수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무더운 여름을 방지하기 위해서 개사 위에는 그물망을 이렇게 쳐놓고 뽕 호박 넝쿨을 이 개사 위로 올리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호박 넝쿨이 동작이 빠른 호박 넝쿨은 이 개사에 있는 그물망을 타고 올라가면 팔월, 칠월 무더위, 팔월 무더위를 아주 닭이 자연 친화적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농장주 민병수입니다.